2004년이 되면서 플레이스테이션 2는 6세대 하드웨어 시장을 완전히 압도하게 되었지만 이에 따른 문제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패미컴이나 슈퍼 패미컴 시절에 그랬듯 게임 제작사들이 플레이스테이션 2로 몰려들면서 일정 수준 이하의 퀄리티를 가진 게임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거죠. 2004년에 발매된 플레이스테이션 2 타이틀은 총 635개나 되었지만 기존 히트작들의 부진과 질 낮은 게임의 범람으로 인해 전체적인 판매 부진이 찾아왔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소니는 과거의 히트작들을 염가 버전인 더 베스트판으로 166개나 재발매하면서 위기를 헤쳐나가려고 노력했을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2의 위기를 불러온 게임들과 그 위기를 헤쳐나가게 해주었던 2004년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에이를 대표하는 간판작이 삼국지와 노부나가의 야망이었던 만큼 무쌍 시리즈의 일본 버전도 등장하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전국무쌍입니다. 이 게임을 구입한 사람들은 삼국지와 노부나가의 야망이 그랬듯 기본적인 컨셉이나 시스템이 좀 더 발전된 무쌍 시리즈가 될 것으로 예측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삼국무쌍3와 비슷하거나 좀 더 어려운 테크니컬한 게임으로서 완성되어 호불호가 좀 갈렸죠. 캐릭터 간의 밸런스도 엉망이었으며 육성 시스템도 특이하게 되어 있어서 대충 키우면 제대로 육성이 안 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확장판인 맹장전에서 이런 점들이 대부분 수정되긴 했으나 맹장전이 발매되지 않은 국가도 있었기에 지역에 따라 평가는 꽤나 갈리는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200만 장을 넘게 판매한 삼국무쌍 3 이후에 나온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판매량은 오히려 151만 장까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코나미가 거의 지배하다시피 했던 2000년대 리듬 게임 중 하나인 팝픈뮤직 9의 플레이스테이션 2 이식판입니다. 아케이드판에서 사용된 곡 외에도 25개의 새로운 곡이 추가되어 결코 아케이드에 뒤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죠. 리듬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명작으로 손꼽히는 게임이지만 튜토리얼에 해당하는 스터디 모드가 빠졌다는 점이나 새로 추가된 곡들도 꽤 어려운 편이라 초심자가 접하기에는 어렵고 전작을 즐겨본 사람들을 위한 팬디스크 같은 게임입니다. 발매 당시에도 시리즈 입문용으로는 부적절하니 적어도 과거작을 한두 편 즐겨본 이후에 사는 것이 추천되었고 그 덕에 판매량도 굉장히 낮아서 완성도에 비해 상업적으로는 성공했다고 보기 어려운 게임이었습니다. 훗날 캡콤을 대표하는 간판 시리즈가 되는 몬스터헌터 시리즈의 기념비적인 첫 작품 몬스터헌터입니다. 이 당시 대부분의 게임들이 더 쉽고 편한 시스템으로 유저들을 끌어들이려는 방향성을 취한 것과는 정반대로 최대한 불친절하고 어려운 방향으로 플레이어들이 거대한 적을 수렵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방향성을 잡았던 액션 게임이었죠. 다양한 수집 요소와 적 몬스터와 턴을 주고받는 전투 시스템, 멋진 사운드에 더해 네트워크 협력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은 이 게임의 매력을 한층 더 높여주었고 몬스터헌터를 사랑하는 골수 팬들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첫 작품이었던 만큼 밸런스가 결코 좋다고 할 수 없었고 게임의 특성상 반드시 노가다가 동반된다는 점에 더해서 키 config도 없는 불편한 조작 시스템 때문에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두 개의 아날로그 스틱을 사용해 다양한 물건을 붙이며 굴리고 다니는 특이한 컨셉의 게임, 괴혼입니다. 심플하고 간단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참신한 게임 디자인으로 호평받았으며 시스템의 완성도 또한 높았죠. 처음 접하기에는 쉽지만 게임을 계속해서 플레이할수록 깊은 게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감탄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게임 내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디자인도 개성적이며 의외로 음악도 굉장히 좋아서 좋은 게임으로서의 기본을 다 갖추고 있죠. 다만 보기보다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고 조작감이 그렇게 쾌적하지는 않아서 게임에 익숙해지기 전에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슈퍼 패미컴으로 발매되었던 명작 게임 드래곤 퀘스트 5의 플레이스테이션 2판 리메이크작입니다. 기본적인 스토리는 그대로이나 그래픽과 BGM까지 전부 새롭게 만들어졌으며 파티의 인원이 4명으로 늘어난 것도 특징이죠. 동료로 만들 수 있는 몬스터가 증가하고 다양한 미니게임이 추가되어 그야말로 신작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볼륨을 자랑합니다. 반면 여러모로 개악된 요소들도 많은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바보 같은 AI로 슈퍼 패미컴판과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멍청해졌죠. 이 게임과 관련된 잘 알려지지 않은 뒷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같은 회사의 아사노 토모야가 이 게임을 즐겨보고 꽤나 감명을 받았고 이것에 영향을 받아 자신도 어떤 작품을 리메이크하게 되었으니 그게 바로 닌텐도 DS로 발매된 파이널 판타지 3의 3D 리메이크였다는 겁니다. 이 게임의 탄생이 파이널 판타지 3의 리메이크로 이어졌다는 소소한 뒷이야기였습니다. 슈퍼로봇 대전 임팩트에서 받았던 호평을 거울 삼아 토세가 전체적인 시스템을 개선한 슈퍼로봇 대전 MX입니다. 다양한 작품들의 크로스오버와 한층 발전된 연출로 호평받았으며 특히 연출 부분은 약간 과장을 더해 한 세대 뒤 작품과 비교해도 충분히 먹힐 정도였죠. 세가 새턴용 슈퍼로봇 대전 F 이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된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가 전반적으로 사운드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작품부터 사운드가 하드웨어 수준에 맞게 충분히 괜찮아졌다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던 것으로도 정평이 나 있습니다. 작품 내적으로는 토세가 제작한 슈퍼로봇 대전 특유의 밸런스 불균형 문제가 눈에 띄지만 애초에 신규 유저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난이도를 대폭 낮췄던 시리즈였기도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고 상업적으로도 히트했습니다. 이해에 쟁쟁했던 최고의 쓰레기 게임 후보작들을 큰 격차로 따돌리고 당당히 1위를 차지한 2004년 최악의 똥게임인 제노사가 에피소드 2입니다. 비록 플레이스테이션 1으로 등장했던 제노기어스의 후광을 받았다고 해도 2002년에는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던 에피소드 1편과는 달리 난데없이 8등신이 되어버리고 단체로 성형 실패라도 한 것 같은 캐릭터 디자인의 변경은 전작을 재밌게 즐겼던 팬들의 어이를 날려버렸죠.
디자인만 문제였던 게 아니라 전투 시스템을 개선한 것은 좋은데 이 전투 시스템이 이론적으로만 괜찮은 수준으로 완성되어서 전투 템포가 느리고 밸런스가 엉망이라 한 전투가 너무 오래 걸리는 등 전작과는 아예 다른 게임이 되었습니다. 전작의 설명에서도 언급했듯 이 게임의 태반은 무비씬이 차지하고 있는데 이 무비씬의 퀄리티도 아예 플레이스테이션 1 수준으로 퇴보해버렸죠. 이렇게 된 이유는 전작의 숙련된 스태프들이 대부분 변경되었기 때문이었는데 그래서 게임의 퀄리티도 지면을 뚫고 지하로 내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매년 발매되는 인기작이지만 그렇기에 매번 소개해드리기는 애매한 바로 그 게임, 월드사커 위닝11 8입니다. 6편과 7편을 건너뛰고 이 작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당연히 전작들과 커다란 차이점이 생겼기 때문인데 그건 바로 참가팀이 대폭 늘어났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유럽의 5대 리그라고 부르는 유명 클럽들 외에도 네덜란드 리그까지 포함해 총 136개의 클럽팀이 입성한 것이 이번 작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출시 첫날에만 100만 장을 판 것으로 화제가 된 게임이었고 이 시리즈부터 선수들의 피지컬 능력치들이 중요하게 부각되기 시작했죠. 마스터리그를 비롯해 다양한 게임 모드가 탑재되었고 edit 모드에서 변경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지는 등 다양한 방면에서 파워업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로 발매된 위닝11 하면 10편과 함께 가장 먼저 생각나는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2004년 최악의 게임 자리를 놓고 제노사가 에피소드 2와 경쟁을 벌였던 코나미의 RPG 프랜차이즈 환상수호전 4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60점대 평점을 받으면서 환상수호전이라는 프랜차이즈를 거의 끝장내버린 원흉으로 팬들에게 악명이 높죠. 매 시리즈마다 108명이나 되는 플레이어 캐릭터를 집어넣는다는 게 힘들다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캐릭터가 별로 개성이 없습니다. 전작들에 비해서 전투에 참여하는 동료의 숫자도 줄었고 전투 연출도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치고는 많이 초라해서 엄청난 악평을 받았죠. 환상수호전이라는 시리즈물로서도 단일 게임으로서도 완성도가 좋지 않았고 이 게임의 거지같은 완성도는 후속작인 5편에까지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접근하는 상대 차량을 파괴하는 질주가 특징인 이색적인 레이스 게임 번아웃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 번아웃3 테이크다운입니다. 원래 번아웃 시리즈는 컬트한 인기를 자랑하던 영국의 소규모 제작사 크라이테리온 게임즈의 간판작이었으나 2편이 생각 이상으로 히트하면서 EA가 이 프랜차이즈에 주목해 6,800만 달러를 지불하고 이 회사를 인수한 것으로도 화제가 되었죠. 테이크다운은 시리즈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넘기며 역대 번아웃 시리즈 중에서 가장 히트한 작품이며 그란투리스모나 니드포스피드와는 완전히 궤를 달리하는 아케이드 스타일의 게임 방식이 많은 비평가들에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역대 최고의 번아웃 타이틀로 이 게임을 꼽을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배틀필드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스타워즈의 세계관을 얹어 만들어진 3인칭 슈팅 게임 스타워즈 배틀프론트입니다. 보통 이런 게임들이 영화의 주연으로 플레이하는 것에 비해 이 게임은 평범한 병사 혹은 드로이드가 되어 전투를 펼치는 게임이죠. 게임 내에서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는 병과는 총 5개로 상황에 맞게 적절한 병과를 선택해 미션을 클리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철저한 원작 재현과 뛰어난 전략성, 그리고 간단한 조작으로 스타워즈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었기에 원작 팬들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았죠. 약간 아쉬운 점이라면 플레이어가 네임드 캐릭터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인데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게임의 특성상 어쩔 수 없었을 거라며 이해하는 사람이 많았고 스타워즈 프랜차이즈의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게임이었습니다. 특이하게도 게임큐브로 먼저 발매되었던 원작을 플레이스테이션 2로 이식한 테일즈 오브 심포니아입니다. 2D 그래픽으로 제작되던 테일즈 시리즈가 3D로 제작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팬들이 게임의 완성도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발매되고 나서는 3D라는 특성을 살린 multi-line linear motion이라는 새로운 전투 시스템이 상당한 호평을 받았죠. 과거작들의 encounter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비판을 많이 받았던 것을 의식했는지 적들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적들과 부딪히면 전투에 들어가는 symbol encounter 방식으로 변경되어 전투 여부를 플레이어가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플레이스테이션2의 사양 문제로 그래픽적으로는 게임큐브판의 다운그레이드 수준이라 일부 팬들에게는 아쉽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에서도 손꼽히는 그래픽 퀄리티와 53기나 되는 기체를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한 에이스컴뱃 5입니다. 멋진 그래픽과 괜찮은 시나리오, 그리고 훌륭한 BGM이라는 명작으로서의 요건을 확실하게 갖춘 플라이트 슈팅 게임이죠. 다만 스토리가 강조된 게임의 특성 때문인지 특정 기체로 진행해야 하거나 특별한 클리어 조건이 걸린 경우가 많아서 자유도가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하는 사람도 있었고 기체를 언락하기 위해서 킬 레이트를 올려야 하는 시스템도 다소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국내에도 정식 발매된 게임이지만 한글화는 되지 않았고 북미판을 그대로 이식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를 대표하는 게임을 꼽자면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최고의 히트작인 산 안드레아스입니다. 총합 판매량 1733만 장에 빛나는 메가 히트 게임이며 플레이스테이션 2로 발매된 모든 게임 중에서 최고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게임이기도 하죠. 훌륭한 게임성은 기본으로 갖추고 있으며 전작인 바이스 시티의 5배에 달하는 엄청난 맵 크기로 발매 전부터 상당한 화제를 모았습니다. 게임 내에 숨겨진 아이템이나 여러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벤트 등 사람들을 매몰시킬 수 있는 엄청난 볼륨을 가진 것도 특징이죠. 이 게임이 발매된 지 20년 이상이 지난 지금까지도 즐기는 사람들이 존재할 정도로 시리즈를 대표하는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1분가량의 짧은 시간에 이 위대한 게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창세기전으로 잘 알려진 대한민국의 소프트웨어 메이커 소프트맥스의 플레이스테이션 2 데뷔작이었던 마그나카르타 진홍의 성흔입니다. 지금은 시프트업의 대표로 잘 알려진 김형태 씨의 일러스트가 특징이며 여러가지 새로운 시도가 인상적이지만 아쉽게도 이 게임은 똥게임에 가깝죠. 사실 이 게임은 원래 마그나카르타라는 제목으로 만들어진 게임이 아니었고 동명의 PC용 게임인 눈사태의 망령과 1도 관련이 없습니다. 물론 PC판처럼 대책 없는 쓰레기는 아니지만 독특한 전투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그걸 전혀 살리지 못한 엉망진창인 게임 밸런스와 한번 잡고 나면 리젠조차 안되는 적들, 특정 조건을 갖추면 반드시 프리즈가 발생하는 버그 등 전체적인 게임의 완성도 면에서 혹평을 받았죠. 매력적인 캐릭터 디자인 덕에 무려 17만 장이나 팔았던 게임이지만 부족한 완성도와 느린 로딩 속도, 답답한 게임 진행으로 똥게임 판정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하필이면 이 게임의 일본 유통사가 반프레스토였기에 반프레스토의 악명을 재확인시켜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전작인 2편의 히트로 세계적으로 코나미를 대표하는 작품이 된 잠입 액션의 정수, 메탈기어 솔리드 3 스네이크 이터입니다. 주인공이 빅보스라는 것으로도 화제가 되었던 작품인데 1960년대가 배경인 작품이라 게임 내에 레이더가 없다는 게 특징이죠. 난이도가 꽤 어려운 편이라 처음 게임을 시작하면 기본적인 튜토리얼을 겸비한 버추어스 미션을 플레이하게 되고 이걸 클리어해야 본편인 스네이크 이터 작전으로 진입하는 식으로 초심자들을 어느 정도 배려했습니다. 전작인 메탈기어 솔리드 2의 시스템에 서바이벌 요소를 더했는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호불호가 좀 갈리기도 하죠. 일부 팬들에게는 시리즈 최고의 명작으로 칭송받는데 게임에 익숙해지면 엄청난 슈퍼 플레이가 가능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서 지금도 컬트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작품입니다. JRPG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드래곤 퀘스트의 8번째 넘버링 작품, 하늘과 바다와 대지와 저주받은 공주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full 3D 그래픽을 채용했으며 전투 시의 1인칭 시점을 포기함으로 인해 연출에 격변이 찾아온 게임이기도 했죠. 시스템적으로는 구작 드래곤 퀘스트에 가깝지만 텐션이나 스킬 마스터 같은 새로운 시스템들이 다수 포함되었는데 이에 대한 튜토리얼이 거의 준비되지 않아서 게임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으면 초반이 굉장히 어렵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드래곤 퀘스트라는 게임이 항상 그랬듯 아는 게 많아질수록 행동의 폭이 더 넓어지고 더 다양하고 재밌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았고 모바일과 닌텐도 3DS로 이식이 되기도 했죠. 시리즈 최초로 전투씬을 플레이어가 직접 볼 수 있게 되어서 허슬 댄스라는 게 뭔지 알려준 것으로도 꽤나 유명했습니다.
2004년에 발매된 게임들 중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1000만 장 이상 판매한 5개의 플래티넘 셀러 타이틀 중 한 자리를 차지하는 그란투리스모 4입니다. 1176만 장이라는 판매량으로 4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레이싱팀의 감독을 운영하는 B-Spec 모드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죠. 전작인 3까지는 그란투리스모 1에서 사용된 시뮬레이션 엔진을 그대로 사용했었는데 이번 작부터 완전히 새로운 엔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덕분에 표현력이 한층 더 향상되었고 전작의 3배가 넘는 무려 700종 이상의 차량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판매량으로는 전작에 비하면 낮아지긴 했지만 플레이스테이션 2를 대표하는 그란투리스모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역시 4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게임이 플레이스테이션 2의 표현력을 한계까지 쥐어짜냈다는 사실인데, 비록 5만번대 이상의 기기와 D단자 케이블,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TV가 있어야 한다는 까다로운 조건이었지만 1080i 해상도를 구현할 수 있었다는 거죠. 플레이스테이션 2라는 기기의 성능적 한계를 생각해보면 이 해상도를 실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어서 꽤나 화제가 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를 대표하는 최고의 황금기라고 일컬어지는 2004년의 게임들을 둘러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3분기 이후에 발매된 다양한 명작 게임들은 연초부터 거의 반년 동안 부진했던 플레이스테이션 2의 판매량을 단숨에 끌어올렸으며 플레이스테이션 1이 10년 동안 쌓아올렸던 꿈의 판매 기록인 1억대를 단 5년 만에 눈앞에 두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쿠타라기 켄은 2004년 도쿄게임쇼에서 우리는 DVD라는 미디어의 표준을 만들었고 게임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는 이제 전 세계의 표준입니다. 라는 발언으로 사실상 6세대 콘솔 전쟁에서 승리 선언을 했던 한 해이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 게임업계는 HD와 체감 게임으로 대표되는 7세대라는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기 위해 약동을 시작합니다. 그럼 저는 6세대의 막바지라고 할 수 있는 2005년을 대표하는 게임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